이천이십육 년 KBO리그의 아시아쿼터 선수들이 차례로 발표되고 있다. 열 개 구단 중 여섯 개 팀, 엘지, 두산, 에스에스지, 케이티, 한화, 삼성 이 이미 계약을 완료했으며 호주 한 명과 대만 한 명을 빼면 전부 일본 출신 선수들이다. 대만 선수는 한화 이글스의 좌완 투수 왕옌청이 유일하다. 아직 발표하지 않은 나머지 네 개 구단도 일본 선수를 선택할 가능성이 크다. 나는 아시아쿼터 제도 도입 소식을 접했을 때 대만에서 얼마나 많은 선수가 케이비오에 올 것인가에 가장 관심을 가졌다. 대만 선수가 케이비오에서 활약하면 한국과 대만 야구를 자연스럽게 비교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대만 현지에 야구 한류가 생겨 새로운 사업 기회가 열릴 것이라고 기대했기 때문이다. 하지만 지금까지 확인된 대만 선수는 왕옌청 단 한 명이다. 다행히 한화는 이번 시즌 티비 시청률, 관중 수입, 유튜브 구독자 수 등 다양한 지표에서 일 위를 기록하며 리그에서 가장 인기 있는 팀으로 부상했다는 점이 희망적이다. 왕옌청의 한화 입단 소식은 대만에서도 주목받으며 보도되었다. 대만 매체들은 왕웨이중 이후 두 번째 KBO 진출이라는 제목으로 이천십팔 년 엔씨 다이노스에서 뛰었던 왕웨이중을 다시 소환했다. 당시 왕웨이중은 칠 승 십 패, 평균 자책점 사 점 이육의 평범한 성적으로 이듬해 재계약에 실패했지만 KBO 최초의 대만 선수라는 상징성 덕분에 대만 현지에서 뜨거운 관심을 받았다. 대만 방송사 보스스포츠는 KBO 중계권을 구매하여 왕웨이중이 소속된 엔씨의 경기를 생중계하기도 했다. 이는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부터 이천 년대 초반까지 박찬호가 메이저리그 엠엘비에서 뛰던 시절 한국 야구 팬들이 텔레비전 앞에 몰려들었던 전경과 비슷한 양상이었다. 당시 KBO 중계권 계약 금액은 공개되지 않았고 규모도 크지 않았지만 대만 선수가 꾸준히 케이비오에서 활동했다면 중계권료가 급성장할 가능성은 컸다. 하지만 왕웨이중의 KBO 생활은 한 시즌 만에 끝났고 이후 대만 선수의 KBO 진출은 이어지지 못했다. 실제로 왕웨이중 이전인 이천십 시즌 후 에스케이 와이번스, 현 에스에스지 랜더스 가 대만 투수 판웨이룬의 영입을 고려한 적이 있었다. 그러나 대만 프로야구 CPBL, 에프에이 보상 규정에 걸려 최종 계약에는 실패했다. 이러한 상황에서 이천이십육 시즌 아시아쿼터 제도 시행과 함께 왕옌청이 등장했다. 최근 한 대만 매체가 왕웨이중의 롯데 자이언츠 입단을 보도하기도 했다. 국내 언론이 곧바로 부정했지만 이러한 해프닝 자체가 대만이 한국 야구에 관심을 기울이고 있음을 드러낸다. 대만 야구가 한국 야구를 경쟁 상대로 여긴다는 점도 눈여겨볼 만하다.
최근 아시안게임, 프리미어 십이 더블유비씨, 월드 baseball 클래식 등 국제대회에서 한국과 대만은 여러 번 격렬한 경기를 벌였으며 한 대만전은 대만에서 시청률이 보장되는 매력적인 콘텐츠로 자리 잡았다. 대만에서 KBO 콘텐츠의 잠재력은 최근 대만 리그에 진출한 한국 치어리더들이 현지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얻으며 치어리더 한류를 만들어낸 사실에서도 확인된다. 한국 치어리더 관련 굿즈 판매, 팬미팅 에스엔에스 성장 추세는 대만이 K야구 콘텐츠를 적극적으로 수용하는 시장임을 증명한다. 대만 선수가 케이비오에서 활동하게 된다면? 이러한 관심은 야구 한류로 더욱 확대될 수 있을 것이다. 최근 일본 프로야구에서 대만 시장의 중요성도 더욱 높아졌다. 소프트뱅크 호크스는 포스팅 자격을 획득한 십벌의 에이스 슈러시를 역대 최고 금액인 삼 년 십오억 엔에 영입했다. 이는 한국 투수 오승환이 이천십사 년 NPB 한신 타이거스에서 받은 이 년 구억 엔을 훨씬 넘는 규모다. 소프트뱅크는 단순히 전력을 보강하는 데 그치지 않고 대만 야구 시장 공략 계획을 공개하며 내년 일 군 선수단을 이끌고 대만을 방문해 CPBL 구단 및 대만 대표팀과 평가전을 가질 예정이다. 기존의 소프트뱅크와 같은 퍼시픽리그 소속인 니혼햄 파이터스가 왕보룽, 손이레이, 구릴루이양 등 대만 출신 선수를 꾸준히 보유하며 대만 중계권과 상품 시장을 선점해왔다. 이제 소프트뱅크까지 이 시장에 합류함에 따라 대만은 엔피비에게 매력적인 해외 시장으로 급부상하고 있다. 현재 NPB 퍼시픽리그의 대만 중계는 오티티 서비스 데이센이 담당하고 있다. 이런 여러 상황을 종합해보면 대만 선수들이 KBO 리그에서 뛰게 되면 KBO 중계권이 다시 대만에 판매될 가능성이 크다. 이천십팔 년 중계권 계약 사례가 이미 존재하며 왕옌청이 소속된 팀은 케이비오에서 가장 인기 있는 구단인 한화이기 때문이다. KBO 전체뿐 아니라 개별 구단 단위의 독립 중계권 판매 방식도 고려해볼 만하다. 왕옌청의 선발 등판 경기 패키지, 대전구장 오 개 광고를 포함한 대만 기업 후원, 대전 현지 관전 패키지 등도 유사한 맥락이다. 한국야구위원회는 이천이십육 년에 종료되는 KBO 리그의 유무선 중계권 계약과 관련해 기존 중계권사인 씨제이엔엠, 티빙, 과의 차기 계약 우선 협상을 완료했다. 이천이십칠 년부터 이천삼십일 년까지 오 년간 더 연장되며 계약 규모는 연간 구백억 원 수준으로 알려져 있다. 이는 지난 계약, 연간 사백오십억 원, 보다 두 배 가까이 증가한 액수이다. 최근 한국 국가대표 야구팀의 국제전 성적이 부진해 국제 경쟁력 제고가 케이비오의 중요한 과제로 떠올랐다. 이를 해결하려면 리그 전체가 열린 사고와 세계적 시야를 지녀야 한다.
아시아 쿼터를 단순히 구단 전력 보강이나 에프에이 시장 통제 수단으로만 보지 말고 KBO 야구 콘텐츠를 해외 시장에 수출하는 발판으로 활용할 필요가 있다. 아시아 쿼터가 도입된 지금, 대만에서 그 가능성을 점쳐볼 수 있다. 한 번에 큰 성과를 기대할 순 없다. 하지만 시작이 반이라는 말이 있다. 왕옌청의 KBO 진출은 그 첫걸음이다. 한화가 일본 프로야구 라쿠텐 골든이글스에 소속된 대만 좌완 투수 왕옌청과 연봉 십만 달러의 계약을 체결했다. 내년 처음 시행되는 아시아쿼터 제도의 첫 번째 영입이다. 한화는 왕옌청은 대만 국가대표 출신 좌완 투수로 최고 시속 백오십사 킬로미터의 강속구와 예리한 슬라이더를 주 무기로 삼는다. 이번 시즌 NPB 이스턴리그에서 풀타임 선발로 활동했다. 간결한 투구 동작에서 나오는 공세적인 피칭이 두드러진다. 긴 NPB 경험을 통해 습득한 빠른 퀵모션도 장점으로 평가된다고 설명했다. 왕옌청은 이천십구 년부터 라쿠텐과 국제 육성 계약을 체결해 이번 시즌까지 NPB 이스턴리그에서 뛰었다. NPB 이스턴리그 통산 기록은 여든다섯 경기 삼백사십삼 이닝, 이십 승 십일 패 방어율 삼 점 육이, 이백사십팔 탈 삼진이다. 이천이십오 년 시즌에는 스물두 경기에 등판해 백십육 이닝을 던지며 십 승 오 패, 이스턴리그 이 위, 방어율 삼 점 이육, 이스턴리그 삼 위, 팔십사 탈 삼진을 기록했다. 그는 일본 리그의 외국인 선수 등록 제한 때문에 이 군에서 주로 경기했지만 대만에서는 꾸준히 국가대표로 발탁되었다. 이천십팔 년 유십팔 아시아야구 선수권과 이천이십삼 년 아시아 프로야구 챔피언십에 대만 대표로 참가했으며 특히 이천이십삼 에이비씨에서는 한국과의 경기에 선발 투수로 나서기도 했다. 그때 그는 일과 삼분의 일 이닝 동안 오 실점, 일 자책점을 기록했고 한국팀이 육 대 일로 승리했다. 한화는 이천이십육 년 아시아쿼터 제도가 시행되기 전부터 지난해부터 일본 프로야구에 스카우트를 보내 유망한 선수들을 물색해왔다. 그 과정에서 왕옌청의 잠재력을 발견하게 되었고 결국 그와 계약을 체결하게 되었다. 왕옌청은 한화의 첫 아시아쿼터 선수로 합류하게 되어 영광입니다라고 말하며 한화는 올해 한국 시리즈에 오른 강력한 팀이며 무엇보다 팬들의 열정과 애정이 매우 큰 구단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뜨거운 응원을 직접 느껴보고 싶습니다. 한화가 다음 시즌 더 높은 성과를 올릴 수 있도록 제 힘을 보태고 싶습니다라고 덧붙였다.